제가 말씀드린 날짜를 잘 기록해 두셨다가 중요한 행사입니다. 결혼식도 좋고 이사도 좋고 이식도 좋고 뭐 프로포즈도 좋고 집을 사거나 뭐 자동차를 사거나 큰 돈을 지출하실 때도 이 날짜에 해보시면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, 미신왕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이 날짜에 중요한 행사를 하거나 이 날짜에 무언가 준비를 하면 큰 행운이나 큰 재물이 들어올 수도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은요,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좋은 날, 소위 말하는 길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. 길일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운이 좋아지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사를 갈 때도 거기에 손 없는 날, 그런 날짜들을 골라서 가시잖아요. 그것보다 훨씬 높은 고차원의 개념인 황흑도 일치법이라든지 건재 십이신장법이라든지 뭐 생기복덕일이라든지 만배일이나 그런 식으로 좋은 날짜들을 골라서 거기서도 중복되는 날짜들을 제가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. 제가 말씀드린 날짜를 잘 기록해 두셨다가 중요한 행사입니다. 중요한 행사라는 것은 결혼식도 좋고 이사도 좋고 이식도 좋고 뭐 프로포즈도 좋고 큰 건물을 사거나 집을 사거나 뭐 자동차를 사거나 큰 돈을 지출하실 때도 제가 말씀드린 이 날짜에 해보시면 좋습니다. 일단 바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길일은 양력 칠월 이일, 십사일, 이십일, 이십일일, 삼십일이 되겠습니다. 이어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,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물건을 버리면 좋은 날짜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제가 길일과 지금 말씀드린 물건 버린 날짜를 같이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전 영상에서 대공망일을 미리 다뤄놨기 때문에 굳이 이번 영상을 번거롭게 나누진 않았습니다. 달력에 잘 기록해 주세요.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은 길일이라 그래서 좋은 겁니다. 좋은 행사를 진행하시면 좋고, 지금 말씀드린 것은 흉일이라 그래서 폐업을 하거나 누군가 관계를 손절을 하거나 폐차를 하거나 무언가를 뭐 버리거나 물건을 내놓거나 그런 식으로 안 좋은 것입니다. 흉일. 흉일을 이 날짜에 하시면 좋다, 그것을 말씀드릴 테니까 헷갈리지 마시고, 방금 전에 것은 길일 좋은 날, 지금 말씀드릴 것은 흉일 안 좋은 날입니다. 양력 칠월 오일, 십일일, 십칠일, 이십사일, 삼십일일 방금 말씀드린 날짜들을 잘 기록해 두신 다음에 이 물건을 버리면 안 좋은 시간은 딱 하나 축시밖에 없습니다. 축시는 새벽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 사이인데요. 축시는 뭘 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잠을 주무시거나 뭐래도 안 되는 그런 시간이 축시거든요. 특히 이 칠월 달에 축시에는 절대 물건을 버리시거나 부부싸움을 시간을 정해놓고 하지 않지만 가급적 이 시간은 피하셔서 사람과 관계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아무리 음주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 시간은 피하셔가지고 음주가무를 즐기시는 게 좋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여러분, 제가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준비한 사주 이벤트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일단 오천 원 할인을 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어떤 내용이냐면요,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 대일 상담을 하시게 되면 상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사주랑 손금 아니면 당사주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봐드립니다. 그렇게 상담하시면 되는데 이벤트 오천 원은 뭐냐 하면요, 만약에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주라든지 아니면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오픈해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면 오천 원을 깎아드립니다. 다만 이때는 개인정보, 예를 들어서 성함이라든지 뭐 사는 주거지라든지 이런 것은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. 예를 들면 사주 올리고 아, 이 사람은 뭐 공무원인데 좀 어떤 걸로 고생 중이다, 요 정도로만 간단히 말씀드리기 때문에 오픈해도 괜찮다 그러시면 금액을 할인해드리고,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은 역마살의 기운이 강하고 망신살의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나의 사연이나 나의 사주가 오픈된다 하더라도 개인정보만 빼면 크게 상관없어요. 두 번째는 궁합인데요. 궁합은 두 분이서 같이 보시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가 소요되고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반대로 이것도 만약에 사연을 오픈해도 된다 그러면 이때도 오천 원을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. 근데 궁합은 두 분까지니까요. 두 분 다 사연 오픈해도 된다 그러시면 육만 원 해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괜찮죠? 한 분당 사연을 오픈할수록 오천 원씩 깎이는 거예요. 궁합은 두 분이서 이벤트 금액으로 칠만 원인데 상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, 다만 두 분까지만 가능하십니다. 만약에 상담을 예약하고 싶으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다 그러면 상단에 연락처로 주시면 됩니다.